Shallow에 bait fish들, 큰 살치들 돌아다니는 거 보이거든요. 파워 미드스트롤링. 아마 여름으로 가고 있으니까 좀 중층에 떠있는 배스들? 아니면 shallow에 좀 가까이 있는 배스들, 그런 배스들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드스트롤링. 오케이. 네, 오늘의 두 번째 배스 또 상큼하게 미드스트롤링 잡아냈습니다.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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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다. 사이즈 좋은 배스 또 한 마리 미드스트롤링을 잡아냈습니다. 또 한 마리 배스 잡아냈습니다. 여기 지금 schooling 되는 것 같거든요. 쓰레기를 버리지 맙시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모든 꾼 여러분, 앵글랭치입니다. 지난번에 나왔던 곳 또 나왔습니다. 지금 요즘 되게 핫한 곳인 것 같아요. 장성호에 나왔습니다. 장성호. 요맘때가 전국에 있는 호들이 이제 산란을 마치고 나서 배스들이 활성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재밌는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즌이라 그런가, 원래 제가 지난번에 찾았을 때만 해도 한 서너 명 있었나? 그랬는데 지금은 <laughs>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역시 핫한 장성호. 장성호가 이렇게 사람이 많다는 얘기는 잘 잡힌다는 얘기거든요. 한번 제가 좋아하는 스펙타클한 낚시들, 오늘은 즐기는 낚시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벌써부터 기대되는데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가보죠. Let's go. 뭐 즐기는 낚시의 대명사죠. 일단 탑워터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너무 너무 설레이는데, 너무 좋아하는 채비이기 때문에 탑워터. 이게 왜 이렇게 불길한 기운이 자꾸 떠오르지 이게? 내가 아무리 탑신병자지만 조금 무리하는 것 같은 느낌이 이제 계속 드는데. 아, 루기리 씨. <laughs> 씨. 아우, 수몰나무에서 뭐가 올라오길래 아씨, 그래도 짜치라도 한 마리 잡겠구나 했는데 루길이었습니다. 이거 지금 개망각인데 지금 느낌이 꽝치고 집에 가기 딱 좋은데 7시까지만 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0분 꽉꽉 채워가지고 더러워서 내가 탑워터 포기한다 씨. 다음 기회에 지금 조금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도 장성이면은 시기상 활성도가 높아서 물어줄 줄 알았는데 개망해요. 지난번처럼 더러운 낚시를 하긴 좀 그렇으니까 파워 미드스트롤링. 아마 여름으로 가고 있으니까 좀 중층에 떠있는 배스들? 아니면 shallow에 좀 가까이 있는 배스들, 그런 배스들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리고 shallow에 bait fish들, 큰 살치들 돌아다니는 거 보이거든요. 요것보다 크거나 아니면 좀 작아요. 거의 평균 요 정도 사이즈 되는 것 같은데 한번 그거 쫓아다니는 배스들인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으씨. 미드스트롤링. 라이브로 보고 잡은 건 아닙니다. 그냥 있을 것 같아서 던졌는데 배스가 물어줬어요. 야, 이거 잠깐만, 그물로 가지 말자. 지금 인간적으로 그물로 가지 말자. 떵하고 때리는 입질. 미드스트롤링. 아, 어우야, 기가 막히네 장성. <laughs> 씨. 미드스트롤링. 활성도가 어느 정도 받쳐준다는 얘기거든요. 이걸 물었다는 얘기는. 좋습니다. 어우, 가지 끝. 아이씨. 사이즈가 제법 많이 좋은데? 나이스. 네, 사이즈 좋은 배스. 오늘 샵에서 장성호에서 파워 미드스트롤링을 한 수 잡았습니다. 라이브로 보면서 좀 깊은 곳에 있는 배스들을 노리다가 이 안 보이는 배스들도 이제 직벽이나 이런 데 붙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폐그물에다 던졌는데 배스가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데 제가 사실 의도한 바를 좀 보여주는 배스가 아닌가. 지금 아마 산란 받쳐가지고 막 상태가 안 좋은, 이제 finesse한 걸 쓰면은 좀 많이 마르고 그런 배스가 나올 것 같은데, 이 녀석 보면은 배가 아주 그냥 빵빵하죠. 먹을 거 아주 많이 먹어가지고 건강한 배스가 나와서 좀 움직이는 루어를 써줘야 그래야 이런 배스들을 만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주 건강하고 멋진 배스 잡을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이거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근데 약간 좀 불길하긴 한데, 이거 굉장히 크네. 힘이 왜 이렇게 좋나 했더니, 오, 씨. <laughs> 40, 1cm 모자라네. 49입니다. 캔 이서진 사장님 혹시 보고 계십니까? 보고 계시면 다음에 제 자는 2cm만 좀 줄여서 만들어주세요. 너무 자를 정직하게 만들어주세요. 정직한 49cm 아까운 배스. 하지만 산란에서 회복해서 힘이 아주 대박이었던 그런 배스입니다. 이거 포인트를 잘 노려야겠는데? 배스들이 이거 활성도가 높은 녀석들도 있는 것 같은데 굳이 라이브를 보고 미스트롤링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있을만한 데는 그냥 쭉 던져봐야겠다. 오케이. 배스라고 생각을 했는데 배스였네. 역시 브레이크 라인에 바짝 숨어있습니다 지금. 근데 이거 크진 않은 것 같은데 꽤 크다. 꽤 크네. 미드스트롤링.
네, 오늘의 두 번째 배스 또 상큼하게 미드스트롤링 잡아있습니다. 지금 라이브로 보면은 브레이크 라인에 지금 여기 그 bait fish가 보이고 있어요. 요 근처를 이제 어슬렁어슬렁 거리는 어군 보여가지고 던졌습니다. 근데 역시나 bait fish를 먹으려고 한 녀석이 bait fish 어군에서 약간 좀 도망쳐 나온 bait fish처럼 보이니까 바로 야무지게 물었습니다. 여기 이 bait fish를 끼고 있는데 배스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아마 요거 노리고 한번 브레이크 라인을 한번 열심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스니? 배스다! 물어, 물어. 없어. 따라, 따라, 따라. 물었습니다. 물었습니다. 미드스트롤링. Bait fish 주변을 떠돌고 있던 녀석입니다. 녀석 털려고 한다. 아, 쉣! 아, 어쩐지 불안하더라. 지금 바늘이 하도 큰 것만 잡아갖고 살짝 휘었습니다. 이 드래그을 살짝 풀어놔야겠네. 아직 그래도 여전히 여기 배스들이 떠있는 녀석들이 있습니다. Bait fish들이 많기 때문에 무리에서 좀 벗어난 bait fish를 지금 계속 연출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저쪽 브레이크 라인 쪽에도 많네. 이 고뿌리를 타고 있는 브레이크 라인 배스 물고 째고 있었네. Shallow에서 브레이크 라인을 물고 째고 있던 녀석 또 털러온다. 또 털러온다. 씨. 아, 좋아. 미드스트롤링. Bait fish가 있는 곳에 있는 배스들이 확실히 활성도도 높고 잘 물어주는 데다가 많아요. 경쟁 심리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또 미드스트롤링이 좀 되게 natural하게 배스들한테 보일 겁니다. 딱 bait fish가 지금 요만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아주 상큼하게 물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됐어. 네, 또 한 마리 배스 또 추가했습니다. 약간 상태가 지금까지 잡았던 거에 비하면 좀 아쉬운데 그래도 좀 꼬리나 배 상태로 봤을 때는 산란해서 회복을 하고 있는 그런 배스인 것 같습니다. 역시 여기 bait fish가 많으니까 bait fish 계속 돌아다녀요. 그리고 자꾸 먹으려고 녀석들 어슬렁어슬렁 거리고 있거든요. 네, 그런 배스들 지금 라이브로 보고 딱 저격해가지고 그 앞을 딱 지나오니까 아, 저 녀석 무리해서 이탈한 좀 아픈 bait fish구나 생각해서 지금 한번 물어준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파워 미드스트롤링, let's go.
잉어인가? 느낌이 좀 이상했는데? 잉어야. 잉어 배떼지 걸린 거 아니야 이거? 배스네? 야, 이거 미드스트롤링으로 여기 hump에 있는 녀석 좀 걸어냈습니다. 굉장히 얕은 수심에 있는 녀석이었는데 이게 schooling이 많이 돼 있거든요. 이거 미드스트롤링을 한번 계속 꼬셔보겠습니다. 이거 이 녀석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야, 힘이 상당히 좋네. 사이즈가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데 여름 대비해서 여기 있는 녀석인데, 야, 사이즈가 그렇게 막 훌륭하진 않은데 또 한 마리 잡아냈습니다. 여기 지금 schooling 되는 것 같거든요. 여름 대비해서 배스들이 이 물이 잘 흐르는 이 채널입니다. 여기가 상류 채널, 중류로 흐르는 채널인데 여기에 배스들이 있는 것 같아요. 좀 shallow hump를 지날 때 갑자기 기습한 녀석이. 여기 이런 포인트가 이제 여름으로 갈 때 배스들이 좀 많이 모이는 곳인데 생각보다 지금 좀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서 그런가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 회복도 다 했고 아주 힘 좋고 빵빵한 배스 좋습니다. 아, 좋아. 이거 사이즈 46인 것 같은데 안 잴게요. 계속 한번 열심히 미스트롤링 잡아보겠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채비 잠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채비는 미드스트롤링, 파워 미드스트롤링이라는 채비고요. 무거운 지그헤드에 5인치급 이상의 soft jerkbait를 달아서 사용하는 그런 채비입니다. 작년부터 토너먼트에서 미국에서 후지타쿠야가 우승한 이후로 다른 미국 프로들도 따라서 사용하기 시작하고 한국 프로들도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재작년이군요. 재작년부터 굉장히 좀 유명해진 그런 채비입니다. 이 채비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미드스트롤링하고 하나도 다를 것이 없습니다. 단지 사이즈를 좀 키우는 건데, 근데 이 채비를 제가 이제 사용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액션이 잘 나오지가 않아요. 이 채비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장비하고 soft bait의 선택을 잘 해줘야 확실히 원활하게 쉽고 수월하게 액션을 줄 수 있습니다. 일단 제가 사용하고 있는 루어는 뎁스의 사카마타 쉐드 5인치고요. 아마 한미일 세 국가에서 모두 다 아주 미드스트롤링으로 사랑받고 있는 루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후지타쿠야가 이걸 사용해서 우승을 했기 때문에 덩달아 엄청나게 떡상을 했고요. 기본적으로 이 채비의 특징은 양쪽에 이제 윙이 달려있어요. 윙. 날개가 저항 역할을 해주면서 확실히 좀 더 쉽게 액션을 좌우로 이렇게 까딱까딱한 롤링 액션이 나오게끔 하는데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 다음에 바늘이 사실 저는 핵심 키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오너의 레인지 롤러라고 하는 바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드스트롤링이 사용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그 헤드의 무게중심이 위로 가 있어야 액션이 수월하게 잘 나옵니다. 오너의 레인지 롤러는 아예 미드스트롤링 전용으로 나와가지고 지금 보시면 지그 헤드의 무게중심이 위쪽으로 가 있어요. 보시면 일반적인 지그 헤드와 다르게 지그 헤드의 무게중심이 중앙이 아니라 위로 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액션을 부족하게 주더라도 굉장히 수월하게 액션이 잘 나옵니다. 오너 바늘 하면 그 날카로움은 말할 필요가 없죠. 오늘 제가 뭐 재수없게 하나 놓치긴 했지만 저 같은 기름손도 쉽게 놓치지 않는 아주 좋은 바늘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장비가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원래 예전에 작년에는 610 오로치의 메두사라고 하는 모델이 있습니다. solid tip을 가진 모델인데 그 모델을 가지고 미드스트롤링 했었는데 정말 그 액션이 잘 안 나옵니다. 잘 나온다고 저도 생각을 했지만 이게 계속 꾸준히 이렇게 와줘야 배스들이 포식에 스위치가 걸리는데 중간에 한 번이라도 이렇게 까딱까딱 하면은 배스가 이렇게 돌아서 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꾸준한 액션을 쉽게 낼 수 있는 로드가 굉장히 중요해서 제가 여러 가지 미드스트롤링 로드들을 싹 다 만져봤습니다. 뭐 레이드 재팬의 PMD 모델도 만져보고 레짓 디자인의 와일드사이드 모델도 만져보고 후시타 쿄야가 썼던 모델도 만져보고 했는데 이 로드가 가장 팁이 부드럽습니다. 거의 뭐 글라스 로드에 가깝게 굉장히 부드러운데 제가 쓰고 있는 로드는 뎁스의 쉐이킹 엘리먼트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이건 미드스트롤링 전용으로 나온 겁니다. 사카마타 섀드 5인치를 최대한 얼마나 쉽게 미드스트롤링 하게 나온 거고 팁이 엄청나게 부드럽기 때문에 조금만 제가 로드 팁을 흔들어줘도 팁이 잘 움직여가지고 미드스트롤링 액션이 정말 잘 나옵니다. 이 로드를 사용하고 난 뒤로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로 조과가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근데 이 로드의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가 있는데 정말 못생겼습니다. 이 가격이 이게 상당하거든요, 솔직히. 근데 이렇게 왜 이렇게 뎁스 형님들 이거 로드 성능은 좋은데 이렇게 못생기게 만드는 거예요. 못생긴 것만 좀 참을 수 있으시면은 정말 최고의 미드스트롤링 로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릴 같은 경우에 저는 2500번 시마노의 뱅퀴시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보통 저는 스피닝 릴은 무조건 하이 기어를 쓰는데 미드스트롤링을 위한 로드에는 노멀 기어, 일반적인 저기어비를 쓰고 있습니다. 왜냐면 중층의 배스에 오래 보여줘야 되고 이게 생각보다 루어가 크다 보니까 위로 잘 떠요. 그래서 이걸 천천히 감아줘야 되는데 천천히 감았을 때 리드감 있게 그 수심층을 유지하는데 저기어비가 확실히 좋습니다. 파워 미드스트롤링 계속 배스들 한번 잡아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스를 잡기는 했지만 확실히 베이트 피시가 없어서 그런가 배스 활성도가 확실히 낮습니다. 베이트 피시를 같이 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배스만 있다고 지금 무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 또 베이트 피시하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루어가 굉장히 비슷하다 보니까 의심이나 이런 걸 좀 덜하지 않나, 약간 이런 추측을 지금 해보고 있어요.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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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다. 미드스트롤링. 이 녀석 한번 방금 전에 문 것 같았어요. 이게 한번 건들먹거리고 말았는데, 떠있는 배스 잡는 맛. 미드스트롤링.
아, 좋습니다. 사이즈 제법인데? 런커 될라나? 제법인데? 왜 이렇게 힘이 약해 근데? Yes. 사이즈 좋은 배스 또 한 마리 미드스트롤링으로 잡아냈습니다. 아, 이 배스는 솔직히 라이브 없으면 못 잡아요. 서서 돌아다니는 배스였기 때문에 라이브를 보면서 잡아낸 그런 배스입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데 힘이 너무 약해서 왜 이러지 하고 보니까 지금 보면 산란 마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홀쭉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가 되게 좋은 배스인데 암컷이었던 것 같아요. 암컷인데 산란을 좀 늦게 했나 보네요. 지금 산란하고 이 중풍에 떠가지고 쉬운 그런 먹이를 찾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뭐 사이즈 한번 캐치해봐야겠는데? 한번 캐치해볼게요. 아, 역시 사이즈 크다니까. 사이즈가 51이네요. 51. 아, 힘이 굉장히 약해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런커 배스 장성호에서 한 마리 잡아냈습니다. 아, 이 빵빵했으면 굉장히 멋진 배스였을 것 같은데 아예 많이 아쉽네요. 아, 좋아요. 계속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밑에서 올라와서 미드스트롤링. Bait fish 있는 곳 근처에는 뭐 이렇게 배스들이 활성도가 좋습니다. 확실히 bait fish 있는 곳을 찾아서 거기 배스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지금 오늘 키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우, 좋아. Nice. Bait fish가 있는 곳에 있는 배스를 찾으면 시원시원하게 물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애시당초에 먹으려고 한 녀석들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똑같은 파워 미드스트롤링 보여주니까 그냥 냅다 그냥 저건 놓치면 안 된다고 그냥 밑에서 그냥 올라와서 떨어지자마자 받아먹는 그런 배스들이 계속 있네요. Yes. 미드스트롤링. 고뿌리. 야, 이 bait fish 있으니까 확실히 활성도가 엄청나구만.
힘 좋아. 야, 이 건강하다, 이 녀석. 엄청 건강하다. 참치인데 거의? 아, 이 맛이지. 어우, 야, 씨. 처방 거 보세요. 사이즈가 엄청 큰 건 또 아닌데. 아, 그만, 그만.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Yes. 예, 파워 미드스트롤링. Bait fish가 있는 곳에 역시 여기 있는 배스들 이거 못 참고 있습니다. 아우, 좋아. 너무 잘 잡히는데? 오늘 개탄 날인 것 같습니다. 좋아요. 계속 한번 이 녀석들 파워 미드스트롤링 잡아내 보겠습니다.
어?
참 칼국수 면 없잖아.
아니, 눈으로 만드는 거. 해야 되고, 아, 몰라. 다이소도 가봐야 되고, 이렇게 사가서, 내가 할 게 있거든.
배스 잡았어. 배스, 배스.
오늘 망했다.
배스 잡았어.
봤어?
응.
<laughs> 이거 들어갔겠다. 형철이 오늘 할 일 마늘 깎기.
마늘 빠야지. 와, 이 배스 schooling 돼 있네.
응?
Schooling 돼 있어. 몰려 있어.
하지만 형철이 오늘 할 일 마늘 찢기.
큰데? 커, 커, 커.
얼마나?
커, 커. 안 올라와. 잡을게요.
내가
와, 이 schooling 돼 있네. 와, 크다, 크다. 40, 50.
형철이 오늘 할 일 마늘 찢기. 유부남의 하루.
아이, 조용히 해봐. <laughs>
마음에 들어?
아, 좀.
유부남의 하루. 새벽부터 늦게 자러.
아, 배스였네요. 여기 되게 많은 배스들이 schooling 돼 있는데 한번 계속 공략해보겠습니다. 이거, 야, 끝이 없는데? 한번 좀 schooling 한번 털어볼게요. 낚시를 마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장성호 원태클이죠. 파워 미드스트롤링 하나로 짧은 시간이지만 굉장히 많은 배스를 잡았습니다. 이제 긴팔이지만 굉장히 얇은 소재의 낚시를 위한 소재의 옷을 입고 있는데도 땀이 나는 그런 시즌이 됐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여름 돼서 여름 낚시를 해야 될 시즌이 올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은 물속은 여름은 아닌 것 같아요. 산란을 워낙에 늦게 했기 때문에 산란을 마친 배스들이 회복을 하고 있고 어느 정도 회복을 한 그런 배스들이 있어서 산란 회복을 하고 여름으로 넘어가려고 하는 배스들을, 오늘의 근데 좀 중요한 디테일 중에 하나는 배스들이 베이트 피시가 있는 곳에도 배스가 있고 없는 곳에도 배스가 있지만 베이트 피시들이 있는 곳에 있는 배스들이 확실히 공격적으로 반응을 해줘가지고 그런 배스를 찾아서 운 좋게 많은 배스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 파워 미드 트롤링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유행 중인데 아직 한국에서는 그렇게 많이 사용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정말 많은 배스들 손쉽게 잡을 수 있는 채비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시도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깨끗하게 쓰레 주고 집하도록 하겠습니다.